2시간 협상 끝에 양키스 입단 완료. 연봉 1,200만 달러의 뉴욕 팬들 광란. 2025년 6월 25일 메이저리그 전체를 뒤흔드는 빅뉴스가 터졌다. 김혜성 선수가 LA 다저스를 떠나 뉴욕 양키스와 전격적으로 계약을 체결한 것이다. 단 2시간 만에 협상과 계약이 마무리되었고 연봉 1,200만 달러라는 조건은 그가 더 이상 신예 유망주가 아니라 메이저리그를 대표할 슈퍼스타로 도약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줬다. 계약 직후 김혜성은 곧장 양키 스타디움으로 이동해 유니폼을 착용했고 현지 기자회견에서는 수백 명의 취재진과 팬들이 몰려드는 진풍경이 연출됐다. 양키스는 이제 완성됐다는 뉴욕타임스의 보도처럼 김혜성의 합류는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닌 양키스 구단의 철학 전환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평가된다. 그렇다면 왜 김혜성일까? 양키스가 그를 택한 이유는 명확하다. 그는 현재 MLB에서도 손꼽히는 멀티내야 자원이자 뛰어난 컨택 능력과 빠른 주루, 안정적인 수비를 모두 갖춘 선수다. 올 시즌 다저스에서 그는 타율 311, 홈런 6개, 도루 18개를 기록하며 리드오프 타자 혹은 하위 타순의 기동력 요소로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 수비 지표도 인상적이다. 김혜성은 DRS 플러스 11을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내야수 중 상위 5%에 해당하는 수비력을 자랑한다. 특히 2루수와 유격수 포지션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점은 내야 불안을 겪고 있던 양키스에게 완벽한 해답이 됐다. 여기에 마케팅적인 측면도 무시할 수 없다. 양키스는 오랫동안 아시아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해왔으며 김혜성은 뉴욕이라는 도시와 MLB라는 무대를 아우를 수 있는 차세대 아시아 슈퍼스타로 부상하고 있다. 그러나 이 이적은 단순한 조건 좋은 이적이 아니었다. 그 이면에는 다저스와의 갈등, 불신, 그리고 차별적 시스템에 대한 문제들이 자리하고 있었다. 김혜성은 시즌 내내 플래툰 기용에 묶여 좌완 투수가 선발일 경우 벤치에 머무는 일이 반복됐다. 타격 성적이나 수비 퍼포먼스와 무관하게 반복된 출전 제한은 팬들의 비난을 자아냈고 심지어 팀 동료인 오타니 슈헤이조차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라고 말했을 정도였다. 2시간 협상 끝에 양키스 입단 완료. 연봉 1,200만 달러의 뉴욕 팬들 광란. 2025년 6월 25일 메이저리그 전체를 뒤흔드는 빅뉴스가 터졌다. 김혜성 선수가 LA 다저스를 떠나 뉴욕 양키스와 전격적으로 계약을 체결한 것이다.
단 2시간 만에 협상과 계약이 마무리되었고 연봉 1,200만 달러라는 조건은 그가 더 이상 신예 유망주가 아니라 메이저리그를 대표할 슈퍼스타로 도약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줬다. 계약 직후 김혜성은 곧장 양키 스타디움으로 이동해 유니폼을 착용했고 현지 기자회견에서는 수백 명의 취재진과 팬들이 몰려드는 진풍경이 연출됐다. 양키스는 이제 완성됐다는 뉴욕타임스의 보도처럼 김혜성의 합류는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닌 양키스 구단의 철학 전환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평가된다. 그렇다면 왜 김혜성일까? 양키스가 그를 택한 이유는 명확하다. 그는 현재 MLB에서도 손꼽히는 멀티내야 자원이자 뛰어난 컨택 능력과 빠른 주루, 안정적인 수비를 모두 갖춘 선수다. 올 시즌 다저스에서 그는 타율 311, 홈런 6개, 도루 18개를 기록하며 리드오프 타자 혹은 하위 타순의 기동력 요소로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 수비 지표도 인상적이다. 김혜성은 DRS 플러스 11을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내야수 중 상위 5%에 해당하는 수비력을 자랑한다. 특히 2루수와 유격수 포지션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점은 내야 불안을 겪고 있던 양키스에게 완벽한 해답이 됐다. 여기에 마케팅적인 측면도 무시할 수 없다. 양키스는 오랫동안 아시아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해왔으며 김혜성은 뉴욕이라는 도시와 MLB라는 무대를 아우를 수 있는 차세대 아시아 슈퍼스타로 부상하고 있다. 그러나 이 이적은 단순한 조건 좋은 이적이 아니었다. 그 이면에는 다저스와의 갈등, 불신, 그리고 차별적 시스템에 대한 문제들이 자리하고 있었다. 김혜성은 시즌 내내 플래툰 기용에 묶여 좌완 투수가 선발일 경우 벤치에 머무는 일이 반복됐다. 타격 성적이나 수비 퍼포먼스와 무관하게 반복된 출전 제한은 팬들의 비난을 자아냈고 심지어 팀 동료인 오타니 슈헤이조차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라고 말했을 정도였다. 향후 전망도 밝다. 김혜성은 아직 26세로 앞으로 최소 6에서 7년간 메이저리그 정상급 내야수로 활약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만약 이번 시즌을 3할 타율, 30도루, WRO 이상의 성적으로 마무리한다면 그는 곧 MVP 후보 반열에도 오르게 될 것이다. 또한 뉴욕이라는 세계 최대의 스포츠 시장에서 활동하게 된 만큼 광고 및 마케팅 가치 또한 급격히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 ESPN은 김혜성을 다음 MLB 슈퍼스타 브랜드로 규정하며 그의 행보가 단순한 선수 이적을 넘어 MLB의 문화와 구조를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평가했다. 결국 이번 이적은 단순한 팀 이동이 아니다.
그것은 다저스의 내부 갈등이 폭발한 결과이자 양키스가 미래를 바라보고 내린 전략적 결단이며 동시에 MLB가 아시아 시장과 다양성을 포용하려는 새로운 시대의 신호탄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김혜성이 있다. 지금 이 순간 뉴욕은 김혜성을 가진다. 그리고 그의 다음 챕터는 지금 이곳 양키 스타디움에서 시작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김혜성 선수의 활약과 MLB 소식을 깊이 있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야구 247과 함께해주세요.